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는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 FSD가 드디어 중국에서 테스트를 시작했어요. 북미 밖으로는 처음인데요. 초기 리뷰에서는 이 시스템의 부드러움과 다양한 도로에서의 적응력이 정말 뛰어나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한 사용자가 재미있는 물 도전 테스트를 했어요. 운전석 창문에 물이 담긴 컵을 올려놓고 FSD로 주행하면서 물이 얼마나 흘러내리는지 보는 거죠. 놀랍게도 4분 넘게 달리는 동안 급정거나 급회전을 해도 물이 거의 안 쏟아졌어요. 이건 마치 차가 춤을 추듯 부드럽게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승객이 편안하고 안전하게 느낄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죠. 테슬라는 중국에서 FSD를 출시하기 위해 독특한 방법을 썼어요. 바로 공개된 인터넷 동영상을 활용해 중국 도로와 교통법규에 맞게 시스템을 미리 훈련시킨 거예요. 카메라와 비디오 기반의 신경망 덕분에 FSD는 도시뿐 아니라 비포장 흙길 같은 곳에서도 잘 돼요. 최근 영상에서는 중국의 좁고 깊은 시골길에서도 FSD가 문제없이 달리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이 방식은 다른 나라와 도로에도 빠르게 적용할 수 있어서 확장성이 엄청난 장점이에요. 하지만 중국은 이미 자율주행 강자들이 많은 시장이에요. 바이두나 화웨이 같은 회사들이 대표적이죠. 특히 화웨이의 QiankunADS 3.2는 최근 리뷰에서 지금까지 경험한 최고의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라는 찬사를 받았어요. 테슬라는 이런 치열한 경쟁 속에서 FSD를 계속 업그레이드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테슬라의 FSD가 중국에 상륙한 건 큰 의미가 있어요. 혁신적인 훈련 방식과 부드러운 주행으로 중국 소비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줄 가능성이 크죠. 과연 테슬라가 중국 시장에서 어떤 성과를 낼지 앞으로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